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일 부활주일, 부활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김동리의 소설 사반의 십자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도마를 열심당 출신으로 묘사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죄수 중에 한 사람이 민족주의 열심당 단장 사반입니다. 사반이 예수님을 저주하며 죽었는데 그가 예수님의 제자로 일종의 끄나풀처럼 보낸 사람이 도마라고 합니다. 물론 문학적 상상입니다. 하긴 도마가 제자들 중 특이하긴 했습니다. 성경에 묘사되는 도마는 배짱이 좋고 용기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위협이 있는 곳으로 가자는 예수님 말씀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도마는 좀 튀는 행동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모임에 오셨는데 도마는 빠졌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두려워 집안에서 문을 잠그고 있었는데 그때 도대체 도마는 어디에 가서 뭘 하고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모임에 찾아오셨습니다. 놀랍고 반가운 그 모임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동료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말을 믿지 못합니다. 열 명의 제자들이 우리는 주님을 보았다고 말해도 도마는 이렇게 고집을 부립니다. 나는 믿지 않겠다. 목격자 열 명이 믿는다는데 혼자 못 믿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고 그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구리에도 그렇게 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좀 의심이 간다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믿지 않겠다고 강력하게 부정했습니다. 도마뿐만 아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부활뿐 아니라 그분의 죽음도 안 믿습니다.
아마도 도마를 위한 배려인 듯 예수님이 도마도 있는 제자들의 모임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곧바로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개역개정판 성경에는 네라는 표현이 두 번밖에 기록되지 않지만 그리스어 성경에 네라는 표현을 살려 읽으면 이렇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네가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네가 보고 네 손을 네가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네가 넣어보라. 그리하고 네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왜 이렇게 예수님이 도마에게 너, 너, 너를 여러 차례 강조하셨을까요? 도마가 나는 못 봤으니 안 믿는다고 선언하던 회의주의자였기 때문입니다. 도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내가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내가 넣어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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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봐야 믿겠다고 하는 도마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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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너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단다. 그러니 너, 너, 너도 믿어라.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도마의 고백을 들어보시렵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도마의 인생을 주관하는 주님이셨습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심을 도마는 깨달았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도마의 이름 뜻이 쌍둥이라는 겁니다. 정말 쌍둥이였는지 확인하긴 힘들지만 오늘 부활절을 맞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의 나머지 한 형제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가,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기를 예수님이 기대하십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확인하고 예수님이 자신 인생의 주인이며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기에 믿는 사람보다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더 복되다고 하셨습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부활신앙으로 복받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 도마의 고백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부활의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일터와 세상에서 담대히 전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